자, 다섯 번째 미니 앨범 어, Show Me Showcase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기분이 아주 핫합니다. 핫하고 저희가
준비했네, 그죠? 아, 멤버들끼리 그 맞췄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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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구 개월 만에 저희가 컴백한 만큼 너무너무 기대되고 또 저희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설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기분이 핫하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심혈을 기울인 느낌이 팍팍 드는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아, 모모랜드 정말 엄청났죠. 뿜뿜과 뱀, 예, 네가 날 보니까 나도 널 보잖아. 예, 아, 저 진짜 항상 들어요.
오.
왜냐면 신나니까, 중독성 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찾아 들어봤는데 엄청난 사랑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모랜드를 정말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대표 걸그룹이 됐습니다. 어때요? 좀 느낌이?
어, 사실 어, 데뷔 초와 막 그렇게 다른 건 저희는 못 느끼는데 어, 팬분들께서 열심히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은 항상 어, 뭔가 뜻깊고 그리고 또 기자님들의 사랑과 관심에 <laughs> 늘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야, 아, 그래 본인들의 마음가짐 여전히 네. 처음과 변함없다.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 앨범 구 개월 만에 이제 컴백을 하게 됐습니다. 주변에 기대가 또 엄청나요. 실은 많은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고 어떤 앨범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어, 네, 저희 이번 앨범이 사실 뱀 이후에 이제 구 개월 만에 컴백인데 어, 앞에 뿜뿜도 그렇고 뱀도 그렇고 사실 어, 좋은 반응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에 더 큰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 두 곡에 비해서 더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부담이 됐지만 어, 계속 이렇게 춤추고 노래 불러보면서 굉장히 저희도 중독성이 너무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I'm So Hot 이번에도 조금 자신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예, 어, 제인 양이 정말 말대로 어, 중독성이 엄청난 것 같아요. 예, 두 번 들었는데 벌써 귀에 맴돌아요.
어, 그럼 기억나는 부분이 기억나는 부분이
예?
기억나는 부분.
빠밤빰빠밤빰빰빰. 예. 그래서 그렇게 아까 우리 기자님들께 총을 쏴야 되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제 가수가 아니니까 바로 멜로디를 따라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게 있거든요, 그 느낌이.
감사합니다.
자, 정말 제목도 I'm So Hot, 굉장히 핫하고 강렬합니다. 그 곡 소개도 좀 해주시죠.
저희가 다섯 번째 미니 앨범 Show Me로 돌아왔습니다.
와, 돌아왔습니다.
모모랜드 미니 오 집 앨범 Show Me의 타이틀곡 I'm So Hot은요.
예.
어, 은유 brass 테마의 drop 파트로 떨어지는 electro swing의 비트와 어딜 가나 주목받고 화제가 되는 핫한 삶을 귀엽게 flex한 가사들을 재기발랄한 곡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디서나 주목받는 I'm So Hot 좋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안무가 이제 있죠? 예, 저희가 좀 여기서 직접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예, 포인트 안무 한 개예요? 아니면 좀 몇 가지 좀 짚어줄 수 있습니까?
두 가지 정도?
네,
두 가지 정도.
네.
네, 네.
어, 직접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 안무 포인트 안무의 춤 이름은 권총춤인데요.
권총춤.
보시다시피 이렇게 손을 권총 모양으로 만들고 쏴주시면 됩니다.
음. 자, 한 분이 대표로 좀 앞에 나오셔서 가지고.
네.
자, 눈치 게임 주희양 당첨.
하나, 빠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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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hot.
둘, 셋, 넷.
아, 이게 권총춤. 예. 아, 이 부분이 아주 중독성이 있었고요.
아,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까? 또 있어요, 포인트 안무?
네, 두 번째는 별빛이 내린다 춤인데요.
어.
네, 이건 나윤 언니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나윤 언니 또 한번 보여주세요.
자, 나윤 양이 한번 보여주세요. 별빛이 내린다 춤.
네.
어떤 포인트 안무가 있는지.
포인트는 어, 어 이렇게 손,
손으로
손에 별빛처럼 랄랄랄라.
반짝반짝하는 표현한
반짝반짝.
이 보여주고 계신데.
<laughs>
빛이나 빛이나 난리나 난리나 부분인데
네, five, six, 빛이 나 빛이 나 난리나 난리나 I'm so hot, I'm so hot, hot, hot.
seven, eight.
어, 별빛이 내린다 춤.
네.
약간. 예. 또 있어요. 또. 어, 이거 재밌네요.
어,
원래 포인트 안무 하나 얘기하던데 역시 모모랜드는 다양하네요.
또 뭐가 있나요?
하나로 부족하죠?
그 랩, 부, 랩 부분에 네.
야야.
야야춤이라는 게 있는데 랩 부분에서 주희가 랩을 하는데 딱 이렇게 야야 주희가 보여줄까요?
예. 음.
주희 파트니까.
아, 본인 파트에 또. 아, 알겠어요. 반말 아니라고요. 예.
하나, 둘, 그냥 내가 문제 야야야야 야야야야 이건 시험이 아니야 야야야야.
어, 야, 예. 예. 이거 일종의 감탄사 같은 거죠?
네, 야야.
아, 야, 야, 야.
야야.
네. 어, 좋아요. 흥이 올라옵니다. 자, 또 마지막 이제. 혹시 또 있어요?
마지막 쇼미 춤이 남아 있는데요.
쇼미춤.
I'm so hot.
춤은 이 권총춤이랑 이어지는 거예요.
네, 말 그대로 저를 show me, 저희를 보여주는 춤인데 가사가 I'm so hot 이거거든요.
네. 네.
그때 가장 자기에게 자신 있는 표정으로 자신의 어필을 하면 되는 춤입니다.
봐야죠.
네.
네.
언니가 해볼까요?
아, 예, 예.
자, 혜빈 양이 한번 보여주세요.
핫한
Girl crush 혜빈.
five, six, seven, eight.
I'm so hot.
Wow. 아쉬우니까 한 번 더.
I'm so hot.
한 번 더. 한 번 더.
I'm so hot.
I'm so hot.
아, 자, 아, 우리 모모랜드가 본인들의 흥을 본인들이 주체를 못하는군요.
I'm so hot. I'm so
어, 대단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I'm So Hot에 대해서 포인트 안무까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제 우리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 기자님들께 혹시 모모랜드에게 궁금한 점이 있는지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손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예, 저희가 마이크를 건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엔티 뉴스의 김영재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비엔티.
저는 질문 두 가지 드리
죄송해요.
추임새, 추임새.
죄송해요.
예, 아, 흥이 넘치네요. 예.
죄송해요.
질문 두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전에는 소녀의 설렘을 표현하셨는데 이번 가사는 좀 도도하고 시크한 인싸 그런 느낌이 담겨 있다는 보도자료를 읽었어요. 전과 비교해서 좀 어느 쪽이 더 표현하, 표현하기 쉽다고 느끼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는 또 오늘 Showcase 엠씨분이 마침 또 모모랜드를 찾아서 엠씨인 김일중 씨인데요. 좀 과거, 과거와 지금은 또 이제 삼 연속 히트를 예고한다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과거와 지금을 비교해서 심정도 궁금하고 또 어떤 점이 성장했다고 느끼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컨셉이 좀 달라졌네요, 그죠? 좀 소녀한 느낌을 살렸다면 이번에는 도도, 시크 이런 것들을 좀 강조했다. 예. 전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것들이 좀 더 어울리고 또 어떤 점들이 수월했는지, 어떻게 바뀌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번 컨셉이 I'm So Hot처럼 진짜 귀엽게 flex 자기 자신을 어필하는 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언가를 보여주지 않고 저희 자신을 보여주면 됐기 때문에 이번 앨범이 더 표현하기도 쉽고 재밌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도도와 시크를 제대로 지금 혜빈 양이 예, 젖은 머릿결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모모랜드가 소녀 소녀함을 잘 원래 그런 성격에 담고 있지 않아가지고 사실
맞아요.
아하.
인싸 느낌 이런 뭔가 더 활기찬 느낌이 편한 것 같았어요.
예.
저는 그잖아요? 도와주세요.
그렇습니다.
맞잖아요?
그렇습니다.
공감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공감합니다.
오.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동의합니다.
예, 그럼 이제 이, 이 권총춤 추면 이제 핵인싸 되는 겁니까?
네, 핵인싸.
그럼요. 인싸 되시고 싶으세요?
아, 더 엄청나죠, 저.
같이 쏩시다.
예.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오만 원 주고 댄스 학원에서 배웠다고요, 뿜뿜. 예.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해 주신 것이 확실히 이제 과거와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좀 성장했는지 본인 스스로 느꼈을 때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어, 다른 것보다도 저희가 어, 뿜뿜하고 뺨 그리고 I'm So Hot 이어서 약간 흥이라는 컨셉이 생긴 것 같아서 그 점에서 확실히 서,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어, 그렇, 그렇지 않나요?
네, 뭔가 확실한 색깔이 생긴 것 같아서 네, 기분이 좋습니다.
흥, 그렇죠. 예, 진짜 흥하면 모모랜드인 것 같습니다. 예, 그 부분이 확실히 성장을 했다. 예전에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 소녀 감성, 예, 본인들이 갖지 못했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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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리고 커버 어, 막 그때 생각나셔서 웃으시.
아, 갑자기 떠올라서요.
<laughs>
예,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에서 이제 흥을 본인들이 스스로 성장시켜서 갖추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또 우리 기자님 저쪽에서도 손 들어주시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 이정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단체로 두 개 질문 드리고 연우 씨한테 한마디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번에 어, 헤어스타일로 다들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그, 뭐 한두 분이 아닌 것 같거든요. 헤어스타일에 급 변신해 주신 분들이. 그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이번 타이틀곡 제목이 I'm So Hot인데 어, 이제 저 같은 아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일 년 전에 히트했던 So Hot이 아마 분명히 떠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 So Hot처럼 빅히트를 하겠다 이런 의지가 있는 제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목을 어떻게 짓게 되셨는지 예, 그게 좀 궁금했고요. 마지막으로 연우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자기소개를 하시는데 짐승돌이라고 표현하신 거예요.
어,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다른 분들은 이제 자기소개가 다 납득이 갔는데 연우 씨 같은 경우에는 왜 짐승돌이지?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자, 차근차근 풀어가 보죠. 헤어스타일 다들 예, 할 말이 많은 것처럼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변신이 좀 많이 보여요. 어떤 멤버부터 좀 얘기를 해볼까요?
주의, 앵무새,
전 이제 <laughs> 어떤 머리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장작새?
네.
색깔이란 색깔을 다 넣어봤습니다.
아, 처음에 그 금발이었죠, 그죠?
네, 그쵸. 금발에 노랑, 노랑에 핑크도 해보고 어, 여러 가지 헤어색 많이 해봤는데 또 어, 많이 튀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어, 와장창 다 넣었습니다.
음. 네. 그 이제, 이제 그냥 다 넣었군요.
네.
예, 그 다음이 문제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다 빼야 되나요, 그럼 또?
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한번 고민해 보시고.
네.
예, 연우 양도 또 단발로 변신을 했습니다.
네, 전 이번에 단발을 했는데 어, 지금까지 항상 긴 생머리만 너무 고수하다 보니까 팬분들도 약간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음.
저도 약간 스타일링 하는데 한계를 느꼈고 그래서 이번에 회사에서 먼저 제안을 해주셨어요.
음.
단발머리 하자고. 근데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르게 됐습니다.
예. 음.
네.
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또 다른 멤버 혹시?
어, 저는 연우 언니랑 반대로 계속 한 꼼짝마부터 뱀까지 다 단발머리를 했었는데 처음으로 활동하면서 머리를 긴 머리를 붙여봤어요.
아인 양. 네. 예.
근데 어, 팬분들도 되게 많이 기다리셨고 되게 이런 모습을 기대하신 팬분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뭔가 팬분들의 소원 성취이기도 하면서 저의 소원 성취인 그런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그렇군요. 머리를 또 이제 길러봤고요. 낸시 양은 헤어스타일 어떻습니까?
아, 저번 활동 때는 굉장히 짧은 머리에 초록 머리를 했었어요.
예.
아니, 청록 머리를 했었는데 <laughs> 근데 어, 이번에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블랙으로 해봤습니다. <laughs> 블랙.
아, 블랙으로. 예.
블랙.
올, 올, 예.
나름 blue black인데 어, 티가 안 나더라고요.
아, 조명 받으니까 약간 올리비아 핫세 같기도 하고.
까고. 그래요? 어, 올리비아 핫세.
예, 블랙으로 어, 꾸며봤고요.
네.
자, 그리고 확실히 저도 실은 그거 느꼈거든요. I'm So Hot 제목이지만 이제 So Hot이라는 예, 정말 당대 히트곡, 예, 선배의 원더걸스 선배님들의 히트곡인데 혹시 차이점이 있을까요? 근데 아까 약간 오마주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I'm So Hot 이 부분은 약간 좀 멜로디도 비슷한 것 같고 제 귀엔 그렇게 들렸거든요. 혹시 차이점이라든지 염두에 두신 것도 있는지 궁금하네요.
근데 사실 저희는 이미 노래 제목이 정해진 상태로 I'm So Hot 이게 타이틀곡이다라고 받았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어, 원더걸스 선배님 So Hot이 정말 대히트를 쳤잖아요.
아, 네.
그것처럼 저희도 I'm So Hot, I'm이 하나 더 붙었으니까 <laughs> 네, 더 히트를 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곡 제목을 어떻게 정하게 되셨냐고 여쭤보셨는데 아마 이 노래의 컨셉이랑 가사가 저희 I'm so hot이라는 단어랑 제일 잘 어울려서 그 단어가 대, 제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은 이제 연우 양에게. 왜 짐승돌, 본인의 소개를 짐승돌이라고?
네. 어, 어, 사실 이번 앨범에서 조금 더 이렇게 성숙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고 또, 어, 이렇게 귀여운 키워드가, 키워드들이 나올 줄 몰랐어요.
음.
그래서 그 제가 그냥 팬분들이 별명으로 짐승돌 짐승돌 해주시는데 이렇게 어, 쓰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우리 팬들이 이제 연우 양의 별명을 짐승돌이라 불러요?
네, 그냥 장난스럽게 우리 짐승돌 하면서 불러주시는데 그래서 쓰게 됐습니다.
장난스럽게? 음.
기사 써주세요.
어.
짐승돌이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피드백을 받으셨나 보죠? 기자님께?
이렇게 하셨어요.
어, 알겠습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받으셨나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질문 있으실까요? 손 들어주신 분 계시, 찾으셨습니까?
아, 네, 저 뉴스원의 황미영 기자입니다.
예, 어, 조명 때문에 한번. 자, 마이크를 그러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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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번에 태하 씨랑 데이지 씨가 같이 활동을 못하게 됐는데 건강상이랑 개인적인 이유라고 어, 자료를 봤어요. 그래서 아쉬울 것 같은데 어떤지, 그다음에 뭐 몸이 어디, 어떻게 안 좋은지 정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인싸 라이프를 표현한 곡이라고 했는데 멤버들의 실제 인싸력은 뭐, 뭐 어떤 게 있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리더로서 우리 혜빈 양이. 예.
네, 일단 저희가 이번 활동을 칠 인조로 활동하게 돼서 저희도 너무 유감이고 마-, 조금 마음이 안 좋지만 그래도 이번 활동 같이 이, 저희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두 친구들 몫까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인싸력, 멤버별 인싸력. 예, 아까 인싸 얘기가 나왔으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인싸력은 뭐가 있을까요?
음, 어, 아무하고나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혜빈 양? 예.
어, 맞아요.
다가갈 수 있어요.
맞아요.
어, 그래요?
기자님들 사랑합니다. <laughs>
오, 예.
어, 인싸다 인싸.
예. 친밀감 형성에 있어서 인싸다.
네.
누구에게나 쉽게 말을 걸 수 있다.
네.
저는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말을 겁니다.
아, 인싸, 이게 인싸죠.
그게 인싸 아닌가요?
진정한 인싸.
오, 그래요.
<laughs> 네, 할머님들도
주희 양이 이제 막 말을 걸어요? 오,
맞아요.
<laughs> 할머님들
식당 가면
예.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한다고.
내가 제일 좋아해, 주희 이러면서 많이 말씀해 주시고.
예. 오, 인싸네요. 예. 또, 또 있습니까? 본인 인싸력 자랑할 만한. 인싸력 그렇게 자랑했잖아요.
저 인싸여야 돼요. <laughs> 저 인싸여야 안
<laughs>
네, 모든 사람들이 말을 겁니다.
아싸 아니고요.
아, 연, 연우 양도요? 예.
아, 저희 모모랜드 인싸력 하면 아무래도 저희가 춘 안무를 모두가 따라 해주실 때 인싸력을 느끼지 않나
역시.
아, 그건 그렇죠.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다 같이
하핫! 하핫! 하핫!
아, 자, 정리를 아주, 예.
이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리를 아주 잘했습니다. 잘 꿰맸습니다. 예. 자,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기자님 중에. 네. 어, 잘 찾으시네요. 저, 저만 안 보이나 봐요. 예, 저 위쪽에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세계일보 이복진 기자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가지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그 뱀뱀이랑 아니 뿜뿜이랑 뱀에서 지금 죄송합니다. 자기 복제 얘기가 있었잖아요.
예.
저번 Showcase에서 그걸 의식해서 그런지 이번에 노래가 확 달라진 것 같아요. 뭐 재즈에다가 이디엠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과감한 변신을 하신 건지가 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아까 질문이 나왔는데 멤버 두 분에 대해서 지금 몸 상태나 이런 게 어떤 정도인지 팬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니까 그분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뿜뿜이라든지 뱀에 비교했을 때 이번 곡은 어떻게 좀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어, 이번 곡은 저희가 아무래도 다 지금 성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성숙해진 느낌으로에다가 흥을 추가해서 저희가 더 멋진 모습을, 전보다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무래도 두 멤버의 건강 상태를 많이 염려해 주시는 것 같은데, 예. 어때요? 지금 좀 많이 좋아졌습니까? 그렇죠?
네, 열심히 치료, 치료 때문에 사-, 시기가 안 맞아서 활동을 못하게 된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또 다음 질문 있으실까요? 어, 저 위쪽에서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혹시 보셨나요? 저 예. 예. 마이크가 어디 있죠? 음. 아, 먼저 받으셨나요?
네.
아, 예. 그러면 순서대로 예, 기억해 두고 있다가 이따가 또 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코리아 나우의 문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가 정말 흥이 넘치는 걸그룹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나만의 흥을 좀 깨울 수 있는 자기만의 방법이 있다면 그게 뭔지 알고 싶어요.
이거 중요하네요. 예, 나만의 흥을 깨우치는 방법. 주희양은 어떻게 흥을 깨우쳤습니까? 원래부터 태생적으로 흥이 있었어요?
이게 흥을 깨, 깨워요?
예, 본인의 흥을 깨우는 방법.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흥이 날 수 있을까요?
아, 아, 어...
아, 약간 타고났어요? 타고난 사람한테 물어보면 안 되고.
사실 그냥 툭 치면 나오긴 하는데 <laughs> 어잉!
어, 예, 어.
<laughs> 어, 그냥 사실 멤버들이랑 있으면 더 그게 조금 더 과해지는 것 같긴 해요. 뭔가 좋은 사람들과 어, 재미있게 있다 보면은 조금 더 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죠. 아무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있다 보면, 저 같은 경우 이제 좋아하는 노래를 듣는다든지 뭐 이런 방법들이 있어요. 예, 뭐 이렇게 차 안에서 좋아하는 노래를 막 마음껏 소리 질러서 불러본다든지, 혹은 뭐 이런 방법들 혹시 있으세요?
저희가 진짜 노래 들으면은 엄청 흥이 넘치는 것 같아요.
예.
신나는 노래 들을 때 특히.
제인 양이 좀 즐겨 듣는 신나는 노래 뭐 있어요? 모모랜드 노래 말고.
저희 그냥 어, 활, 뭐 음악 방송 저희가 활동 안 할 때도 굉장히 잘 챙겨보거든요. 그래서 음악 방송 같은 거 멤버들이랑 같이 보면서 막 춤도 따라 추고 노래도 같이 부르고 자주 그렇, 그렇습니다.
예. 음. 아.
저는 어, 달리는 차 안에서 그 고속도로 위에 한강을 바라보며 창문을 내려서 음악을 들으며 <laughs> 신나게 따라 따라 부르는 게 가장 신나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에스엔에스 쓰는 줄 알았어. 자, 에스엔. 예, 달리는 차 안에서 창문을 내리며 어,
낸시 차에서 자는 것만 같은데. 어, 내가 낸시 맨날 잠만.
낸시 차에서 자, 잠만 자던데.
자는 거 아니었대요.
아니에요. 아, 나랑 죽인 사람 많잖아요?
예, 자는 거 아니었대요.
아닌가요?
예, 알겠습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 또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흥을 깨우게 된다고 합니다. 자, 또 질문 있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아까 여기도 손 먼저 들어주셨죠? 예, 받고 그럼 마지막 혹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을 그럼 기자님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주영 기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컴백 너무 축하드리고 저는 질문이 두세 가지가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그 모모랜드는 약간 자작곡으로 승부하기보다는 작곡가의 곡을 잘 소화하는 플레이어 역할을 하는 팀이라고 느껴져서요. 좀 모모랜드가 생각하는 팀의 색깔, 음악적 방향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사실 그룹이 자리를 잡으면 솔로 활동이나 유닛 활동도 하는 게 좀 일반적인데 모모랜드는 그런 계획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 활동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도 부탁드립니다.
자, 팀의 색깔, 음, 어떨까요?
어, 사실 저는 어, 뭔가 나 뭐 말하려 했지? <laughs> 잠시만요. 아,
그래요. 정리하는 시간 드리죠. 예.
네, 혜빈 언니.
네, 저희가 생각하는 저희 팀의 색깔은 말씀해 주신 대로 아직까지는 저희가 작곡가님들께서 곡을 써주면 그거를 저희가 부르는 가수의 자작곡보다는 그게 더 먼저인데 그 안에서도 저희만의 색깔로 많이 바꾸는 게 저희의 색깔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뭔가 되게 많이 끈적한 곡이 왔었다, 뭔가 성숙한 곡이 왔었다라고 하더라도 뭔가 그 느낌을 가지면서 저희 안에 멤버들의 이렇게 막 팀워크나 흥으로 마치 저희 색깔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그런 게 저희 팀의 색깔인 것 같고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저희를 찾아주시고 좋아하시는 모습으로 많이 찾아뵙고 싶습니다.
음. 네.
제가 아까 하려던 말이 어, 자작곡을 애초에 저희가 뭔가 도전을 못하는 게 저희가 그 뿜뿜으로 잘 되는데 저희가 뿜뿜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참여를 하게 된다면 어, 뿜뿜보다 좋은 곡이 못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만약에 참여를 한다면 수록곡 정도로 <laughs> 저희는 참여하고 싶습니다.
음. 예. 그렇죠. 주어진 곡을 정말 이렇게 잘 소화해내고 우리만의 색깔을 입히는 것도 대단한 능력이죠. 예. 자신들만의 곡으로 만드는 것. 자, 그다음에 혹시 어, 솔로라든지 유닛 활동 계획이 있을까요?
아직 계획된 게
어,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고 만약에 모든 활동이든 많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다고 해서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 보여주고 싶은데 아직 구체적으로 계획된 거는 아직 없습니다.
음. 음. 네. 아무래도 이번 이제 미니 앨범 컴백했으니까 다 같이 예, 활동을
네.
모모랜드
목표로. 자, 그렇다면 이번 활동 목표 예, 한번 밝혀주시죠.
하나 둘 셋. 일 위.
<laughs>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일 위.
일 등 하고 싶습니다.
기자님들 마음에 일 등. 일 등.
할 수 있어. 기자님들 마음에 일 등.
일 등. 찍어주세요. 기자님들 마음에
마음에 일 등.
야, 어, 이렇게 강제로 요구를 하는, 강제로 요구를 하는데, 예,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활동 목표는 기자님들 마음에 일 등.
아무래도 어, 이번 음반의 활동 목표는 일 등, 일 위. 예, 어디 일 위?
기자님들 마음에.
기자님들 마음에
기자님들 마음에.
기자님들
아,
기자님들 마음에 일 등.
마음에.
아, 얘기를 했군. 제가 놓쳤군요. <laughs> 기자님들 마음의 일 등이라고 합니다. 활동 목표. 예. 자, 그리고 아까 그럼 이제 혹시 또 질문 있으신가요? 제가 또 너무 마지막이라고 또 단정지어서 아까 여기서 손을 들어주시긴 했습니다. 안 하셔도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 혹시 다른 분께 마지막 질문?
어, 예. 저기 손 들어주셨네요. 마지막 질문을 우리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중의 소리 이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뿜뿜부터 여기까지 세 곡을 이제 아주 신나고 흥 넘치는 곡들로 하셨는데 앞으로는 뭐 하고 싶은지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뭐 들어온 곡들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들어보고 아 이런 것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관련돼서 뭐 생각난 이야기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멤버예요. 왜 저를 봐요? <laughs> 자, 제가 무슨 선생님 같잖아요.
어, 대답해 주세요.
자, 오늘이 그러면 삼월 어, 십구일. 아, 앞으로 어떤 스타일의 음악을 또 한번 시도해보고 싶으세요?
어, 사실 저희가 이렇게 신나고 흥 넘치는 컨셉으로 어, 이렇게 된 이상 사실 앞으로도 계속 많은 분들께 흥나고 신나는 음악을 계속 들려드리고 싶고 어, 사실 해보고 싶은 컨셉은 많이 있는데 어, 그런 것보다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음악 그리고 좀 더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좀 수록곡에서 네, 보여드리고 저희가 따로 콘서트를 한다거나 팬미팅을 할 때 다른 매력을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흥, 신나는 곡. 모모랜드 하면 신나는 노래. 예. 실은 이 공식도 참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예.
정말요?
쭉 밀어붙이시고, 어, 개인적으로 뭐, 뭐 하고 싶은 뭐 다른 좀 분야라든지 다른 장르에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것들은 있으세요 혹시?
많지 않을까요?
모든 분야에, 모든 분야에 다 <laughs> 도전을 해보고
네, <laughs> 다 많을 것 같아요.
네.
싶습니다.
음,
전부.
전부 해보고 싶습니다.
전부? 예, 알겠습니다. 잘 피해가. 알겠습니다.
전부.
자, 그러면은 어, 우리 기자님들의 어, 질문을 다 받아봤습니다. 이제 어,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모모랜드 여러분 이제 앞으로의 활동 계획과 각오를 당차고 힘차게 한마디씩 부탁드리죠.
네, 저희가 이번에 다섯, 오지, 다섯 번째 미니 앨범 I'm So Hot으로 컴백한 만큼 핫하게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 활동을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더 열심히 하는 모모랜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 하고 일어서서 이제 어, 마지막 인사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도 모모랜드가 정말 중독성 강한 신곡으로 가요계를 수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활동 목표 확실히 들으셨죠? 기자님들 마음속에 일 등 예, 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또 많은 응원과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또 활동해 주시고요. 모모랜드 여러분, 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체 인사 마지막으로 우리 기자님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힘차고 흥 넘치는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도
감사합니다. 오늘 여섯 시에 많이 들어주세요.
여섯 시.
많이 들어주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수고 많으셨어요.